자, 여기가 이제 예, 저희가 정복하려는 영덕 흉가입니다. 여기 길 따라 올라가면 돼요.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는요, 영덕에 있는 장사, 장사 해수욕장에 있는 예, 그 유명한 영덕 장사 흉가죠. 어, 이거 뭔가? 일단은요, 여기 펜션에 도착해서, 예, 뭐야 이거, 어, 영덕 제일 명문 도착해서 지금은 낮이고요. 어, 낮에 한번 답사 가고 밤에, 밤에 본방송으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가 에그가 안 터져요. 아, 그래서 녹화를 해서, 예, 틀어드리, 틀어드리는 걸로. 일단 밤에는 그냥 뭐 핸드폰으로 방송하는 것 같은데, 방송은. 녹화는 이걸로 하고. 자, 보시면은 그 유명한, 여기 대한민국에서 그 유명하다는 흉가. 아우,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 예전에 그 뭐냐, 미스터리 특공대 그 김용만하고 문희준 나오는 거기도 나왔었고, 예. 많이 가는 곳이죠, 여기는. 여기입니다. 그럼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인사부터 드리고, 그러니까 낮에 여기 뭐야 답사 차 왔습니다. 일단 밤에 또 밤에 한 열두 시쯤에 어, 밤에 직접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신내부터. 우리 톰슨 연신내. 어, 나도 나도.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음, 말씀드렸죠. 다 설명을 다 드려가지고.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
디지몬
여기는 화장실이네? 일단은 화장실부터. 어, 이거는, 어, 이거 왜 이렇게 나왔지? 우리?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러분들. 아유. 밑에 여기 이제 변기가 있는데요. 변기가 좀 이렇게 좀 더러워서 이렇게 있고, 여기는, 어, 여기는 뭐 하는데요? 여기는 뭐 욕실인가? 자, 이런 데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인가? 오, 어, 여기는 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나네요. 어. 이, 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측문이 들어온 게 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연신단적에서 지금 전화하고 있네요. <laughs> 잠깐만. 그리고 여기로 내려가서, 아이고. 자, 보시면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는 화장실이었습니다. 그죠? 여기는 축사 같은데요. 축사가 지금 무너졌어. 무너져가지고, 진짜 무너져가지고 자세히 촬영을 일단 해볼게요. 한번
그냥 내가 내
할 수 있는 것까지. 여기 들어가면은 이게 어 이거 또 무너지면 큰일 다치겠는데.
이게 뭐예요?
축사 같아. 축사.
네?
축사.
축사요?
가축 키우는 데. 가축, 가축 키우는 곳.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잠깐만, 여기는 <laughs> 뭐야? 호진? 누구 이름인가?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제
<laughs>
레이디 가가
저거 인, 인증 뭐 이런 거 했나봐.
야기계 좋아.
인방결로 뭐 이런 애들. 디씨 인사이드 뭐 이런 사람들이. 예. 띵동 이러는데. 아이고, 잠깐만, 밑에부터. 일단은 어디부터 보는 게 좋을까? 여기를. 예. 근데 생각보다 규모가 좀 작네요. 우리가 너무 큰 데만 다녀서 그런가? 우리 막 폐교 이런 데 갔잖아.
네.
예, 그래서 그런가? 규모가 되게 좀 작네요, 생각보다. 보시면. 또, 어, 여기 근데 언제 무너질지 모르겠다. 좀 조심해야겠네요, 여기는. 좀 쾌쾌한 냄새가 많이 납니다. 여기 사진이나 그 왜 인터넷에 있는 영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 이런 부처님 오신 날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위에 천장에서 떨어진 거고요.
지하 있잖아요.
어?
지하 있지 않으세요?
어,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는 누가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장난쳤어. 달마 덕후. 이렇게. 중요한 건 지금 밖에 계속 비가 조금씩 조금씩 와요. 천천히. 밤 되면 진짜 무섭겠죠, 여러분들? 비가 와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어, 괜찮냐? 아, 이런. 부상, 부상 당했네. 여기는 뭐 안 될까? 일단은 hello라고 써있고요. 오, 여기, 여기는 좀 공포스럽다. 보시면은 여기가 무슨, 어, 부엌 같은데,
정글인데. 그만.
음, 물 떨어지는 소리까지. 자, 그리고 어, 거미도. 거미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방인가? 행사했었나 보다. 지금 잠깐만. 저, 저, 요거는 뭘까요, 여기? 여기 굉장히, 여기 무슨 행사했었나 봐, 그지?
무슨 행사죠?
그니까 뭐 흉가 체험단들이 뭐 이렇게 삥 돌아서 여기는 이렇게 다시 들어가는 건데, 그러면은 이렇게 돌까?
여기 또 여기는 좋아요.
음, 이렇게 돌지. 여기는 또 웰컴. 내 방. 진짜 여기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다. 별짓을 다 해놨네. 자, 그리고 아, 여기, 자, 여기는 들어가서 하나를 이렇게 찍는. 어, 여기는, 여기 공포스럽다, 야. 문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일단 밤에 오는 게 좀 기대되네요. 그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나오면은, 어, 지하, 지하구나. 여기, 아이고. 나오면 지하인데요. 어, 여기가 지하입니다. 야, 여기 지하인데. 보시면. 그, 뭐지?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요, 어, 실연당한 여인이 여기 지하에서 목매달고 자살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지하는 잠깐 조금 있다 하더라고요. 일단 저 이 층이랑 다 둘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층, 이 층. 자, 일단은 아까 여기로, 여기로 갔었죠? 이렇게 돌았었죠? 어, 여기부터 이게 좀 안방 같은 느낌인데, 자, 그래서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과 욕실이네요. 그죠? 근데 어, 거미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온몸에 지금 거미줄이 다 붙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막걸리 통이. 여기가 이제 이 층입니다. 이 층. 어휴, 밤에 어 굉장히 무섭게. 어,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바다가 보입니다. 어, 굉장히 지금 보시면, 어, 이거는 진짜 굉장히 좋은데요? 이따가 저 바다에서도 수영도 하고 그럴 생각이에요. 천장도 좀 찍고. 이 층 아니야, 이 층. 야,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하던데?
여기 횟집이었대.
횟집이요?
어. 이 층의 첫 번째 방. 어우. 네, 이 층이라고 해도 <laughs> 여기 보시면 오리가 있어가지고.
우와.
어. 거의다, 거의. 거의가 있어가지고. 어, 거위가 있어서.
어, 신기하다.
거위가 좀 신기하게 생겼다. 그리고
엄마 딸인 것 같아.
이 층이고요. 여기는, 여기도 별거 없네.
그럼 이 층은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지하실이 가장, 어, 그네. 그 지하가 응, 들어갈 수 있어.
지하실 들어갈 수 있으려나?
자, 보시면. 여기도 화장실이었네. 그러면 여기 이제 변기 띈 자리. 여러분들 참 곳곳에 다양한 곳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아, 여기 천장도 한번.
천장 안으로 보여줘요.
음. 천장입니다. 여기가 이제 옥상이네요. 여기 이상은 못 올라가네.
못 올라.
올라가는 곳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비 온다. 아, 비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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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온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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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어, 그다음에
안 와요, 비. 네.
여기는 아까 저기 우리가 봤던 축사. 조심해요. 이거 전선인가 보다. 전기선. 괜히 감전한다고 이러면 안 되겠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는 끝인 것 같아요.
올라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왜, 왜? 왜, 왜? 뭐 있어? 여기는 이렇게. 아우, 경치 진짜 좋은데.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 이렇게 흉가가 생기다니. 왜? 어, 뭐 있어?
여기도 뭐 길이 있어요.
올라가는 길이야?
아니, 올라가는 길은 아니에요.
어, 올라가는 길은 아니고, 여기 옆으로 가는 길이네요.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이렇게 또 길이 있네. 아하, 이렇게 됐구나. 자, 그러면은, 자, game over. <laughs> Game over 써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발을 놓으면 game over인가 봐. 이거 뭐니? 네.
올라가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끝인가 봐요. 어. 뒤쪽에 있나?
없어요, 없어요.
어, 없구나. 어차피 지붕이 이렇게 경사지게 되어 있어가지고 안 될 거야. 자, 예, game over고. 어, 비, 비 온다, 야.
여기 뭐.
비 온다, 비 온다. 자, 자, 세레모니. 나, 나, 나 쪽 보고 자. Game over. 여기, 여기, 밟고. 저 밟고. 자.
으아! Game over.
음, 음, 나도, 나도.
네.
자, 여러분들, 그, 자, 정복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지하 갔다 올게요, 지하. 아, 지금 비 와가지고. 음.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여기로 내려가요.
어, 얼른. 지금 비 와, 비 와. 큰일 났어. 자. 너 핸드폰 갖고 나왔지?
네.
자, 잠깐만 좀 빌려주고, 후레쉬 좀 하게. 왜, 왜?
아니에요.
자, 이제 지하를. 여기가 이제 예전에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 미스터리 특공대 나왔을 때 그 문희준하고 김영만하고 이제 캐치라는 그 여자 걸그룹 있어, 걸그룹. 걸그룹에서요, 여자 아이돌이 혼자서 여기 들어갔었어. 어, 들어갔던 곳이라서 뭐. 예, 보시면 여기. 여기입니다. 자, 그렇죠. 들어가서 녹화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근데 바닥이 좀 조심해야겠네. 이거 일부러 못, 어, 이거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가게 하려고 이거 놓은 것 같아, 이렇게.
어떻게 들어가요?
자, 어휴, 어휴, 놀라라. 어, 나, 나도 놀랐어.
<laughs> 못 들어가겠는데?
이거, 왜? 아니, 아니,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laughs> 뭐 움직이길래 깜짝 놀랐네. 자, 개구리가 있습니다, 개구리가. 이렇게. 자, 이거, 어, 개구리가, 음, 귀엽네요. 개구리, 개구리. 자, 여기입니다, 여기. 아이고. 자, 개구리 밟으면 안 되니까 조심히, 조심히. 개구리가 주변에서 왔다 갔다 그래요. 아, 물차 있다. 일단 요거를 밟으면 될 것 같고. 오, 개구리 되게 많아.
네?
개구리 많은데, 여기? 어,
전 못 들어가요.
음, 괜찮아요. 그러지 마. 자, 근데 여기서 목 매달았다는 거는 거짓말 같네요. 왜냐면은 여기가 그렇게 목 매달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없어요. 아, 여기가 보시면 개구리 되게 많다, 여기. 자, 잠깐만. 여기서 주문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저기 밑에 있는 거 보시면은 요 개구리. 개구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낮버전은 여기까지고요. 문지연 뭐 별, 별의 소리 다 있네요. 그리고 자, 그리고 밑에 물이 차 있어서 좀 그렇고. 이따가 또 밤에도 또 제가 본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이제 녹화를 해서 갖고 올게요, 여러분들. 아이고. 자, 어휴, 힘들다, 힘들어. 음, 자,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자, 나가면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어우, 막 비 떨어져요. 큰일 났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전경을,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돌면서, 이렇게, 예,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정복을 했어요, 여기를. 일단 또 밤에 또 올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흔들리는데? 자, 여러분들 그 장사 영, 영덕에 있는 장사 해수욕장에 있는 흉가 있잖아요. 흉가에 그래서 이제 전자기 오작동은 저기 뒤에 있는 이 송전탑 때문에 어, 전자기 오작동이 있다고 하네요.